안녕하세요. MVB Garage입니다. 오늘은 현대자동차의 대표 플래그십 세단, 바로 2026 현대 그랜저의 완전 신형 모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 2026년형 그랜저는 단순한 페이스리프트가 아니라 디자인과 기술, 주행 감성까지 완전히 새롭게 진화한 모델입니다. 럭셔리 세단의 기준을 다시 쓰겠다는 현대의 야심이 그대로 담겨있죠. 외관부터 살펴보면 미래적인 감각이 물씬 풍기는 parametric shield 그릴과 얇고 길게 뻗은 전면 LED 라이트 바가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마치 전기차 아이오닉 시리즈를 연상시키는 이 디자인은 전동화 시대에 맞춰 세련되고 우아한 이미지를 강조했습니다. 측면부는 쿠페형 roofline으로 더욱 유려한 실루엣을 완성했고 후면부의 full wide rear lamp는 그랜저만의 존재감을 한층 강화시켰습니다. 실내는 그야말로 모바일 라운지라는 표현이 어울릴 정도로 고급스럽습니다. 대형 듀얼 디스플레이, 제네시스급 고급 가죽 마감, 그리고 ambient mood 조명까지 운전자는 물론 동승자에게도 편안한 감성을 제공합니다. 스티어링 휠 디자인도 완전히 새로워져 미래적인 감각을 살렸으며 새로운 smart command 시스템을 통해 음성으로 차량의 대부분 기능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Powertrain은 2.5리터 가솔린, 3.5리터 하이브리드, 그리고 순수 전기 버전까지 다양하게 출시될 예정입니다. 특히 하이브리드 모델은 연비 효율과 정숙성을 모두 강화해 도심 주행에서도 최고의 만족감을 제공합니다. 주행 성능은 이전 세대보다 한층 부드럽고 정교해졌으며 서스펜션과 채움 기술이 개선되어 프리미엄 세단다운 주행 질감을 완성했습니다. 안전사양 역시 빼놓을 수 없습니다. 최신 스마트 센스 패키지가 기본으로 탑재되어 자율주행 보조, 차선 유지, 충돌 방지 시스템 등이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또한 OTA 업데이트를 통해 차량 소프트웨어를 항상 최신 상태로 유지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2026 현대 그랜저는 단순한 자동차가 아니라 운전자를 위한 하나의 예술 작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 기술, 감성까지 모두 진화한 이 모델은 분명 한국을 넘어 세계 시장에서도 큰 반향을 일으킬 것입니다. 지금까지 MVB 가라지였습니다. 네, 다음 영상에서는 직접 시승 리뷰로 만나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